주택 놓으세요. 70% 19에 15316 광주의 백운동에 나왔습니다. 광주광역시 처음 나왔어요. 주택이 조그만한 게 아담한 게 나왔습니다. 미납이 안 됐어요. 미납이 누가 1억 5,700 사고 미납이 됐다. 그죠? 1,470만원 띠다. 이럽니다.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 좋죠? 전통상업보전지구 해놨다. 그죠? 준주거에 전통상업보전지구다. 그 다음에 900의 월세를 30만원 주고 있다 이 말이죠. 있는데 새마을 금고에서 담보 잡히고 난 뒤에 전입이 들어왔다. 뭐 문제 없는 거죠? 문제 없습니다. 낙차 받으면 되겠네요. 되겠고 그냥 평범한 물건이고요. 낙차 받으면 뭐 큰 문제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땅이 잘생기고 도이 되겠는지 이제 여기 문제인데, 여기가 전통 뭐 거의 가옥이 있는가 봐요. 전통 쪽에 막 그쪽에 그럼 그거는 조금 다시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땅이 어떻습니까? 땅이
안으로 들어가 있네요.
조금 안을 들어갔죠? 네. 들어가서 조금 요거보다는 좀 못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요 집에서 그냥 흡수하면 제일 좋겠다, 그죠? 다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제 1억 5,700인데 요번에 안 팔리면은 뭐 다음이라도 안 팔리겠나. 그래서 평범하다. 요거도 요거는 이제 평범한, 그죠? 평범한 물건이다. 평범한 겁니다. 낙차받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아파트 1차 뭐 떨어지고 넘어가십니다. 1차 떨어지고 광주에 아파트가 쭉 떨어진다. 넘어가고요. 다세대 빌라 이거 한번 봅시다. 3,800 떨어졌네. 7번 봅니다. 7번 다세대 빌라 19에 7073. 자, 이리 풀어본 게 괜찮습니까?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예, 예. 자, 봅니다. 그래서 오늘 못 푸는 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또 풀어볼 겁니다. 그래 알고 오늘 교재를 갖고 오셔야 돼요. 다음 시간에도. 자, 나머지는 또 집에서 풀어보면 돼요. 제처럼. 자, 빌라 봅니다. 빌라가 15평인데 지금 3,800까지 많이 떨어졌습니다. 29% 떨어졌어요. 그래서 물건은 뭐 괜찮은 것 같는데 이 뭡니까? 1억 1,800이 호랑이가 있더라. 그죠? 이 강제경매의 특징은 선순위 임차인이 많다. 그러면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강제 경매를 넣어줄 때, 자, 경매 뒤에 들어왔으니까 뭐고, 이거는?
이 경매, 아, 저기다, 그죠? 앞이네. 아, 석 달 앞이네. 석 달 앞이기 때문에 1억 1,800이 대항력 있고 미배당 보증금 매수인이 인수고, 그러면 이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뭐가 증가됩니까? 인수가 생겨요. 인수. 그죠? 인수가 이렇게 해서 계속 생기니까 요거는 결론적으로 1억 1,800 플러스 300만원 주고 사야 된다 말 되죠. 그러면 부적합한 거죠. 요거는 이거는 낙찰 금지 물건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낙찰 금지, 낙찰 금지 물건이다. 낙찰 금지. 자, 요거는 이제 호랑이가 있다. 호랑이. 왜냐면 호랑이 한 마리 있다. 호랑이. 그죠? 있다. <laughs> 호랑이. 임차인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다음 봅니다. 근린상가. 절반 떨어진 광주의 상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19에 9284 봅니다. 19에 9284 근린상가 절반 떨어진 거 봅니다. 남구에 두 개가 나왔네. 그죠? 103호, 109호가 나왔어요. 103호, 109호. 그죠? 전용이 15평이고 1층에 103호입니다. 103호. 4억 8천에서 2억 7천2백 떨어졌고, 임차는 뭐 4천만 원인데 뭐 사업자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고. 근데 이게 이제 15평인데 103호인데 도의 되겠는가? 이제 버뜩 보겠습니다. 근데 임차 없는 거는 여러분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럼 요렇게 지금 빌딩인지 뭔가 모르겠는데 이게 있습니다. 그럼 요럴 때는 상가는요, 여기 보면은 얼마쯤 낙찰되는 하는 것은 요 뭐가 있죠? 이게 동일번지 요거 있죠? 요걸 한번 눌러보세요. 동일번지 명확 눌러보면은 그동안에 낙찰된 게 쭉 나옵니다. 나오죠? 1층 101호, 아따 83%, 101호는 83%, 102호는 91%, 108호는 80%. 낙찰 많이 됐죠? 104호는 또 58%고. 아마 이거는 앞이 같고 이건 뒤가 그런 것 같아요. 낙찰 낮으니까. 그죠? 그냥 그런 걸 보시면서 여러분이 이제 방금 제가 눌린 게 뭐죠? 네? 제가 뭘 눌렸습니까? 방금 그거는. 다, 그렇죠. 동일번지 매각 물건 눌려가지고 거기에 이제 본다. 보는데 지금 요 호수를 잘 보시면서 아마 이게 왼쪽이 보니까 뭐 어딘가 모르겠다. 도로가 이쪽인지 이쪽인지 그건 찾아가지고 동일번지 매각 물건을 눌려가지고 보는데, 자, 다시요. 요거를 살 때는 103호를 살 때는 상가니까, 주로 상가는 빌딩 쪽이니까 뭘 눌린다고 제가요?
자, 잘 기억하세요. 동일번지 매각 물건 눌려가지고 과거 낙찰된 거를 쭉 훑어봐야 됩니다. 훑어보면서 요거는 왜 그럼 83%에서 팔리고 지금 요거는 아직까지 103호, 4호는 104호는 덜 떨어졌는가, 이제 그거를 따져봐야 돼요. 그죠? 자, 요거는 동일번지 매각 물건을 내고, 근데 숫자는 뭐 괜찮은 것 같는데요. 숫자는 괜찮은 건데 요거는 동일번지. 자, 상가는 뭘 누르면 되고요? 동일번지 매각 물건 클릭 후 따져본다. 그죠? 따져봅니다. 따져봐가지고 여러분들이 낙찰될 시점이 언제인지, 그런 거를 한번 봅니다. 아까 본게는 90 몇 분 나왔어요. 근데 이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도로변에 잘 붙은 거는 90 몇 프로가 되는 거 보니까 괜찮다 봐요. 숫자가. 괜찮고 안에 쑥 들어갔다든지, 이면에 안에 복도 안에 들어가 있는 상가다 크면은 막 50 몇 프로 팔리고, 그래서 이건 팔리는 팔릴 것 같아요. 팔리는데 요거를 동일번지 매각을 클릭하고 한번 따져본다 말입니다. 자, 그럼 요거는 103호, 109호는 마찬가지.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봅니다. 집에 가서. 자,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공장. 공장만 넘어가겠습니다. 19에 한번 봅시다. 그래도 이게 왜 이 많은 사람들이 19에 1553일. 자, 19에 1553 보니까 광산구입니다. 광산구. 광산구의 공장인데 8억 7,400에 떨어졌더라. 그죠? 8억 400. 공장용지입니다. 그래서 공장용지는 요거는 이제 막 광주 건데, 요런 것도 마찬가지. 여기 보면은 대신 MC 있죠. 요런데 이제 MP를 살 건지 그냥 살 건지 그거는 조금 연구를 해봐야 되겠고요. 그냥 평범한 막 공장 같습니다. 근데 용도 지역이 상당히 좋아요. 일반 공업 지역은 최고 용도입니다. 최고 용도. 우리 봉암이 일반 공업 지역이죠. 봉암단지 이런 데가 일반 공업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국가산업단지, 창원의 국가산업단지와 비슷한 아주 도금도 할 수 있는 아주 용도 지역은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공장은 땅값 정도, 이게 이 정도에서 보통 팔립니다. 건물은 오래된 거 이것들은 보통 막 빼입니다. 빼고 땅값이 7억 9천이니까 요번에 뭐 팔 때 됐다 이렇게 봅니다. 땅값 정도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공장이다. 이거는 요번에 이거는 이제 이거 말고, 자, 다시요. 공장이죠. 공장. 이 평범한 겁니다. 평범한 공장인데 땅값 정도에서 보통 낙찰되고 있다. 낙찰됨. 땅값 정도 한 8억 정도. 요번에 팔리겠네요. 요번에 팔릴 건데. 그래서 보통 이런 게 좋아요.
그냥 빈터를 사갖고 예로 5억이나 들고 빈터 사갖고 10원도 안 나오는 월세가 안 나오는 것보다는 공장을 사가지고 월세를 한 달에 3, 400 받는 게 100분 좋습니다. 내가 볼 때는. 알겠죠? 그냥 빈터 사갖고 이 땅 거지가 많아요. 땅은 있는데 돈이 없어. 월세가 안 나오니까. 그러면 안 좋습니다. 그래 돈 모아 뭐 할 겁니까? 월세를 3, 400 받고 10년, 20년 공장에서 창고에서 돈을 받고 생활하면서 이렇게 써야 되지. 그 나중에 10억짜리가 뭐 20억 되고 20년, 30년 대부분들 그거 뭐 늙어가지고 이제 뭐 그때는 일도 없을 건데. <laughs> 그래서 미리미리 챙기고 재밌게 쓰고 하는 월세 놓는 땅이 좋다. 자, 대전은 오늘 안 되겠네. 요 정도.